형 그러면 우리 그럼 와이퍼 설정하고 가자. 비 올지 모르니까. 형 일단 와이퍼. 이거는 피로겠다. 피로 이런 거. 들어봐요. 오케이, 자.
자, 이번에는 이거
이거 제가 와이퍼 누를게요. 형 와이퍼.
와이퍼. 야, 이거 안 되는데?
왜 안 돼요? 그 저기 그 뭐야? 시, 아, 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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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시동 걸어야지. 시동 시동 걸고 해야지.
아, 시동 걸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와이퍼 한 번 눌러 한 번만.
오케이. 다 된다 된다. 아니, 나 일종을 내가 언제 땄냐면 내, 내가 그 군대 가기 전에 나 공구 년도에 땄단 말이야.
어, 어디 떴어요? 공구 시즌 때, 공팔 시즌 때.
아, 나 공팔 때 땄어. 공팔 때. 어, 그래 내가 지금 내가 지금 운전면허 딴지 구 년이 넘어서
그러니까 공팔 이후에 딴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운전한 적 있어. 공팔 이후에 따고 나서.
운전 좀 했지. 운전 좀. 자, 노래 바꾸고.
오케이.
알 쓰리 누르면 라이트 켜진다고요? 어, 라이트 켰다. 야, 이거 왜 안 가지냐? 야, 이거 왜 안 가져? 아, 이거 후진이라고요? 아니, 후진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디플로! 내가 보여줄게! 야, 빨리빨리 움직여봐. 아, 이거 차가 진짜, 씨. 아, 씨. 빨 진짜 차.
오르막길에서 안 올라가, 오르막길에서 안 올라가신다고요? 차가?
래퍼들 구판 싹 다 망치는 게 네 취미 여기에 나 그대로 빼다 박은 칠백 bounce
차가 오르막길 못 올라가는 차가 어딘데요?
와, 존나 어렵네.
with me.
이거 연습 존나 많이 해야겠다, 진짜.
네 눈에 내게 아직도 공연으로
아까 이게 차량이 그, 그게 안 되나봐. 너무, 너무 그거, 얘를, 그걸 못 가나봐.
자, 따라가.
어. 오케이, 오케이. 이제 노래 그만 끄고, 노래, 노래 키니까 내가 이 얘기를 안 하게 되네.
음. 형 빨간 빨간 스톱! 스톱!
아니, 그니까 이게 뭐냐면, 차가 너무 무겁다 보니까 높이 안 올라가죠.
아 그래?
어, 높이 안 올라가져가지고.
형 근데 우리 신호가 안 보이는데? 신호 봐야 되는데.
신호가 안 보인다고?
아니 형, 형 거, 거기서 애들 차가 못 오잖아. 이게 쟤네 차 들어오는 차선이잖아.
아니, 그럼 가, 그냥. 음.
밟아 그럼 앞으로 가.
가.
밟아 그럼.
어. 괜찮아, 가. 그래도 가. 어, 됐어. 아, 나 진짜 게임 그렇게 못한다. 아까도 생각했지만 거의 너무 못해, 진짜. 어, 이십육 마일, 이십칠 마일. 자, 멈추고 빨간색. 자, 멈추고. 자, 커피 부분 자른다고요? 오케이, 들어보고.
Next level 이건 전혀 다른 차원의 해적질 난 잭 스패로우.
살짝 후진하고 신호 신호 가요.
뭐라고?
전 세계 상대로 우리가 벌이는 춤 따위 관심 없어.
신호 가요. 신호 보지 말고 가.
연예병 걸린 놈들의
가.
가.
댄스 배틀.
지금 지금 신호 있네. 가. 밟아 밟아 무조건이잖아요.
자, 라이트 켰고, 라이트 켰어.
그치?
자,
자, 가자. 근데 운전 나쁘지 않아, 형, 이제. 이제, 이제, 이제 손 안 떠네.
어, 나, 나, 어, 나, 나 이제 많이 좋아졌어.
어. 음. 운전할 때 허리 펴고 하는 게 좋아, 형님. 그래야 딱 잘 보여. 등받이 받고.
야, 등, 등받이하고, 등받이하고.
등받이 하고, 그치. 어, 이렇게 하고. 어, 천천히, 형. 여유 있게 하자, 여유 있게.
오, 야, 여유 있게 하자.
여유 있게 하자. 아까처럼 이렇게 했잖아. 어, 여유 있게 하자. 왜 안 가? 어.
아니, 이걸 좀 땡겨봐. 이게 자꾸 내가 가운데를 눌러, 씨발.
그러니까 캐치, 캐치, 캐치 이렇게 하면.
더, 더 땡겨버려, 더 땡겨버려.
더 당겨버려?
더 땡겨버려.
근데 원래 차, 차 안에 있어도 이게 좀 멀어요.
자, 오늘 진짜 한,
어, 어, 어.
남자는 한 손으로 운전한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그러다가 사고 나면 난리 납니다. 스타 형 지금.
나, 남자는 한 손으로 운전해. 그 다음에 여자들이 좋아하는 게 이거잖아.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턱선, 턱, 턱, 턱선 보여주고.
이거 딱 이거 딱 한 다음에 아, 장난 아니지.
이, 이거잖아, 이거.
아, 미치겠다.
이거잖아.
이거지, 이거. 아하.
어우, 씨.
<laughs> 이거지. 아.
뭐라고, 유로 트럭 자체에도 라디오가 있다고요?
어, 진짜요?
자, 진정한 남자는 남자.
남자 오랜만이지. 형 좀 더 밟아. 오, 번개 번개.
오, 씨.
오. 라디오?
가자, 가자. 아니, 이거, 이거, 아, 이거 전화, 어우, 씨.
어, 왜 그래, 왜 그래.
이거 전화하고 이거 하고 싶은데, 아, 이거 오늘은 연습 방송 할게요, 여러분들.
형 뭐 어떻게 라디오 살짝 틀 거예요?
어?
라디오 살짝 틀래?
국내 라디오도 패치하면 들을 수 있다고?
어, 진짜? 알.
들어봐.
어, 아, 아, 너 플레이리스트가 있나 보네.
야, 이거 뭐냐?
아, 우와. 여러분 이거 멜론 들어가져요?
야, 그럼 그거 하자. 그, 그 컬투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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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안 되나? 그럼 유튜브에 못 올리겠지.
아, 그러면 안 되겠다. 퀄리티
어, 야, 컬투쇼 들으면서 이거 이십사 시간 방송할 때 개 레전드구만, 이거.
레전드네. 두시라고요?
뭐라고, 컬투쇼는 두 시에 진짜 틀 수 있다고?
아, 진짜?
설정 가능해요.
어, 대박.
아, 진짜요? 오, 존나 사기네. 빨리.
형, 우리 차선 지키자. 어, 진짜 운전 잘할 거라며.
아니, 차선 지키는 게, 오우, 씨. 야, 나 실제로 운전하면 안 되겠다.
안 지키면 사고 나. 형 난리 나. 내가 볼 때.
오, 오, 씨.
허리 피고 하라니까 아까.
오우, 씨.
형, 형 비가 안 오는데 와이퍼 킬 필요 없잖아, 맞지?
오, 야, 이거, 야, 이거, 야. 오케이, 오케이.
어, 어, 그치.
야, 진짜 나 이런 거 운전하면 뭐. 자, 천천히. 어, 정재영 어서 오고. 어, 정재영.
응, 재영이 형.
음. 정재영 요새 많이 보더만. 자, 그렇지. 아주 좋았어.
어, 핸들 좋아.
아주. 핸들 좋아, 핸들 좋아.
어, 형 좀만 이쪽으로 가자. 근데 차선 초, 초월하지 말고 좀만 이쪽으로 가자.
아니, 차, 자, 야, 좋아.
초월, 초월 안 돼요. 초월하면 원래 초월하면 안 돼.
야, 실제 운전도 이거랑 똑같냐?
형 이렇게 하면 진짜 형 난리 나요. 형, 자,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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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자, 여기서 천천히. 떼면서 천천히. 이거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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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사십 마일에서 커벌 돌려버리네.
아, 아이, 씨발.
와, 야,
아, 아, 씨.
야,
이거 안 일어나냐?
야.
아니 근데 내 친구는 저번에 백삼십 밟고 커브 돌던데. 그래, 그래가지고.
형 혹시 에프원 거기서 하세요? 아니, 아니 뭐 말도 안 되게.
자,
하, 잠깐 어떻게 차가 어떻게 돼 있지?
야, 네가 한번 보여줘봐. 너무 답답하다. 야, 네가 한번 보여줘봐. 야, 네가 한번 보여줘봐. 네가 한번 보여줘. 알았어? 네가 네가 먼저 한번 보여줘봐. 야, 얘가 한번 해볼게.
아,
아, 진짜, 진짜 미치겠네 진짜. 얘 한번 보여줘봐. 어우, 나 너무 답답해가지고.
오,
어.
브레이크가 뭐야, 형?
브레이크, 브레이크가 가운데.
브레이크 가운데?
어.
오케이.
아니, 난 일종인데 내가 좀 딴지 오래됐나봐. 어. 자. 오. 야, 이 새끼 존나 잘해.
이게 뭐야? 아니 뭐가 뭐야 이게?
사람이 지나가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따란. 운전자님, 잠시 잠시 빨간불을 놓치면 안 되잖아.
오케이. 음.
뭘 닥쳐 새끼야. 어? 이거라도 해야지 새끼야. 뭐만 하면 씨발 닥쳐 닥쳐 하고 뭐 말도 못하게 하고 새끼가. 어? 재밌 뭐 말 안 하면 무지하다고 지랄하고. 내 방송 제일 족같다 진짜. 내 방송 시청자분들 바라는 게 너무 많아 진짜로. 이, 이거 이거나 보세요. 아씨. 그래놓고도 화내면 오늘 왜 이러면 이래. 맨날 이래, 맨날 맨날 이래 왔어.
맞지, 원래 이러면
내 방송 항상 화내, 화내는 방송이었어. 뭔 소리야. 뭐, 뭐만 하면은 오늘 왜 이럼? 오늘 안 좋은 일 있음? 항상 안 좋은 일이야 항상. 방송하지 말라고요? 아, 그건 안 되고.
해야지 할 거야.
그렇지. 오, 야, 이 새끼 잘한다. 야, 노공만.
응?
야, 형 차 사 네가 운전하면 되겠네. 어? 어? 오, 이 새끼 존나 잘해. 오, 야, 이거 깔, 야, 이거 선, 선 깔끔한 거 봐봐.
아니 형, 아니 형 운전면허 딸 때가 배우잖아.
오.
<laughs> 아니
야, 기가 막혀.
노기사라는데요.
노기사 운전해. 노기사 운전해. 노기사. 노기사 오늘따라 섹시한걸.
아, 와, 아 잠깐만, 잠깐, 아,
오, 노기사. 노기사 허벅지가 탄탄한 걸. 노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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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기사 안으로 들어가. 노기사 산 안으로 들어가.
씨,
어우, 미친. 오지네 진짜. 노기사. 노기사 운전해. 노기사. 돈 더 줄 테니까 산 안으로 들어가.
와 진짜, 와,
자, 오, 운전 개 잘하네. 야, 이거 좀, 이거 끝나고 어려운 거 해보자. 너무만 너무 느리게 간다고?
근데 여기 속도가 삼십까지, 삼십이래 형님. 형님, 어, 오십이래 형님들.
아니, 근데 우리가 내가 봤을 때 그, 그, 그 진짜 운전 그 빠르게 가는 거를 사야 될 것 같아.
밟아?
뭔지 알, 이해되지?
그거를?
어. 그거를 사가지고 가는 게 내가 봤을 때 좋을 것 같아. 맞죠, 여러분들? 아니, 빠르게 가는 게 아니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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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슈퍼츠카.
음, 스포츠카.
어, 스포츠카를 사서. 아니, 왜냐면 이게 지금 그 운전이 이런 식으로 되는 게 뒤에 그것 때문에 그 내가 봤을 때 이거 트럭 운전하시는 그 우리 기사님들을 존경해야 돼, 진짜로. 이게 진짜 이게 쉬운 일이 아니구나, 이게. 그리고 여기 그 고속도로에서 이거 잘못하면은 이게 진짜 사고 날 수 있는데, 기사님들 제가 이 게임 하면서 다시 한번 존경하게 됐습니다. 아, 너무 잘하시네요. 어, 이렇게 잘하냐? 뭐라고 더 빨리 갈 수 있는지 지금 트럭이 마력이 낮다고요? 마력도 있어요?
말 올리나 보네.
야, 마력이 뭔 말이야? 그게 뭔 말이에요? 아, 힘, 아, 힘이, 아, 엔진이라 말해주시지. 예.
전문 용어 쓰시네.
예, 마력도 몰랐어요. 나 운전면허 왜 땄냐면, 그때 그, 친구가 같이 따자 그래서 따, 땄단 말이야. 그래. 오, 좋아, 좋아. 오, 좋아. 오, 앞에 차 들어온다. 조심하고. 그렇지. 자, 좀 더 붙여봐, 좀 더 붙여봐. 어, 좀 더 붙여보고. 오, 이 새끼 존나 잘하네, 근데.
아, 올라가. 아우, 마력 개딸려.
아, 마력이 딸리네. 아, 이래서 아까도 안 올라가졌네.
와! 여러분, 안 올라가죠, 여러분들. 자, 차 보고, 오나 하나 보고.
야, 근데 이거 말, 이것도 하고, 우리가 레이싱 게임 다른 거 해도 존나 재밌겠다.
오케이.
근데 맞지?
맞긴 한데, 마력이, 아우.
어. 아니, 이거 말고 레이싱 게임 진짜 존나 빠른 거, 빰빰 이거 해도 존나 꿀재미겠네.
음. 여러분, 그러니까 기억하는 게 아니고, 지금 엑셀 풀 받고 있거든요? 차가 속도가 안 올라가, 여러분들 지금.
아니, 그러니까 이게 내가 봤을 때 이게 돈을 모아서 그거를 이제 엔진을 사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전혀 안 되잖아, 지금. 뭔 말인지 되시죠? 그게 안 돼. 그게 내가 초반에 차를 다 이렇게 깨 부시고 난리 법석을 쳐버렸으니 이게 될 리가 있나. 절대 안 되지. 음. 야, 이걸로 카트 되냐?
어, 카트 돼요, 여러분들 이거? 안 되지, 안 되실걸요?
야, 이걸로 카트 되면 레전드 아니야.
개레전드지.
어? 자. 오, 좋아. 이거만 좋아. 너무만 좋아. 제가 세이브 파일이 있는데요. 그걸 넣으면 레벨이 올라가 있어. 아, 진짜요?
오! 넣어주세요!
오, 그럼 한번 해볼까요?
해볼까요?
아니, 왜냐면 이게 너무 초반 쪽이라.
너무 느려요, 여러분들. 이게 밟는 맛이 없어요, 지금 엑셀을. 지금, 지금 엄청, 오십, 최대 오십.
예.
밟는 맛이 하나, 밟는 맛이. 약간 우리가 스포츠카를 타야지. 혹시 메일, 제 메일 아시나요? 예, 자, 잠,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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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니가 내 메일 보내줘. 내가 운전하고 있을게. 내가.
오케이 오케이.
밟아, 밟아!
아니 뭐 <laughs> 뭐야?
밟, 밟아! 세 발 보내주세요.
방송국에 메일 있거든요.
자, 하는 방, 고맙습니다.
내, 내 방송국 가면 옆에 왼쪽 상 왼쪽 여기에 메일 있으시거든요. 그쪽에 보내시고 나서 말 좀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봐봐, 지금 속도가 별로 안 나오잖아. 칠십까지 밟아버려야지.
앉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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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서. 이거 얼마짜리냐고요? 이거 얼마짜리예요? 이거 맨 위에 거 샀거든요. 그 투? 이만 네, 제일 싼 거?
네네.
네, 그거 샀어요. 네네, 감사합니다. 형 깜, 여기 여기 지금 직전에 깜빡 이렇게 했어. 여러분 운전 다시 스팅이 하는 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네. 형, 나 할 때 봤잖아요. 핸들 안 흔들면 된다니까? 안 흔들면 안 흔들면 그냥 가 저절로. 아니,
깜빡해야지. 왼쪽 도는데.
형 운전면허 시험 볼 때 여기서 깜빡 있겠어요?
아니, 그니까 여기서 이제 돌잖아. 여기서. 아니, 미리 켜놓는 거야.
미리 켜놓는다고? 직, 직진하고 있는데?
어. 아니, 여기서. 자, 미리, 미리 켜놨다가.
그래.
자,
형 속도 줄여야 하지 않을까 이제? 또 전복될 것 같은데 이러다가?
그렇지. 음, 됐어. 오, 안전하게.
어, 잘했어!
아니, 면허증 있다니까, 나 진짜. 내 이래서 차, 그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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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차에 대한 공포가 있잖아. 어렸을 때, 아, 저 새끼 봐라. 한번 해보자는 거지. 저 새끼 봐라. 이거 스포츠카, 이거, 그걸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걸로 한번 조져버려야지. 저, 저 새끼 봐라, 저. 봐봐, 이 속도가 너무 느리잖아, 씨. 자. 아니, 아니야. 오늘은 팬채 가자. 오늘 너무 심했어, 진짜.
<laughs> 나 아까, 아까 난리 났어.
어? 그래, 지금 잘하고 있잖아. 아까 내가 거기서 빡, 빡종했으면 또 오늘 방송 조졌잖아. 어. 방송을 조지든 안 조지든 끝까지 해야지 않겠습니까? 근데 어떻게든 그냥 감스 멘탈 나가게 하려고 접어, 접어, 접어. 요새 따라 한 글자 물타기 너무 많이 해, 진짜로. 그거 하면 안 돼. 그래.
아 근데 여러분 제가 하는 것보다 스티 형이 하는 게 더 재밌어요, 여러분들.
그렇지. 야, 야, 육십까지 왔다, 속도.
네, 제가 하는 것보다 스티 형이 해야 어차피 스티 형 계속 하기 때문에 스티 형이, 스티 형이 해야 재밌어요.
오케이.
자, 여기서 왼쪽으로. 자, 여기서 왼쪽으로 살짝.
그치? 야, 형 근데 이렇게 흔들려.
살짝. 자, 자, 아니 잘하고 있잖아. 잘하잖아요. 자, 좋고. 그래서 살짝 슬쩍 슬쩍. 오케이. 자, 운전 너무 잘하죠 지금. 자,
근데 형 거의 차선 세 개 다 쓰네.
아니 차선 세 개 다 쓰는 게 맞지 않아 원래?
원래 다 쓰는 게 맞다고요?
어.
그렇긴 해. 아, 그렇게.
자, 자 이쪽으로 갔다가 자 이쪽으로 다시 가고 슬쩍 이동하고. 자, 빠르게. 아, 이거 속도가 안, 속도가 안, 안 오르네. 오른쪽으로. 나이스. 오케이, good.
형 이게 지금 차 속도라면 지금 구십팔 킬로미터야.
음. 아니 나는 원래 차, 난 차 운전할 때 옛날에 백칠십씩 밟고 운전했어.
백칠십 차를 탔어요?
음, 나 이거, 난 원래 그렇게 운전해.
형 제발 부탁인데 핸들 좀 가만히 놔두자 형 제발. 어.
아우 씨. 자, 빠르게.
아니 왜 이렇게 떠래 손을.
자, 빠르게. 이게 상남자지. 이게 상남자식 운전법.
상남자 손을 떠나보네.
자, 자 이게 상남자식 운전법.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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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상남, 야, 운전 잘하죠 여러분들.
아, 나 아까보다 낫다는데 확실히. 형 코너잖아. 코너잖아. 속, 속도, 속도 줄이자 형. 좀만. 형 속도 좀, 속도 좀만 줄이자. 속도 좀만 줄이자 제발. 속도 제발 좀 줄이자고 말을 하는데 왜 안 줄여 왜?
진정한 남자는 코너에서 속도를 안 줄인다. 이게 바로 남자. 자, 보내셨어요? 아니 그 세이브 파일 보내신다 그래가지고 보내셨나? 예, 그, 예, 일부러 했어, 일부러.
일부러 일부러 끈 거지 형? 아 일부러 한 거지?
나도 알지.
아유 말을 해줘.
씨. 아, 보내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야, 녹음만 네가 해라. 얘, 난 형은 방송 끝나고 운전해야겠다.